치치둘리 오늘은 어디를 가고 있나요?
캠핑장에 가고 있어요.
어떤 캠핑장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산,
산, 청, 지, 막, 계곡 캠핑장.
나는 캠핑 싫어. 나는 캠핑 싫어. 나는 캠핑 싫어.
왜 싫어하나요?
귀찮아, 귀찮아. 세상에서 귀찮은 게 제일 싫어.
캠핑 가서 어떤 거 할 거예요?
캠핑 가서 엄청 재밌게 놀 거예요.
뭐 하고 싶어요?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고, 물장구 치고,
놀고.
놀고 먹고, 응?
놀고, 춤추고.
힘든 건 엄마랑 아빠랑 다 하고.
뒤에 짐 좀 봐. 변기까지 챙겼어. 우와. 뭐 먹고 있나요?
종이 먹어요.
종이를 먹어요? 왜 종이를 먹어요?
종이 과자.
종이 과자예요? 머리에는 그게 뭔가요?
왜요? 시크릿 주주핀 내 머리카락이에요. <laughs> 요거는 입에서 차르르랑 놀아요.
길이 너무 좁아. 아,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캠핑장!
나 고기 구워줄게.
아니에요.
편집자. 내가 얼굴 볼게.
불 먹고 취할 거야.
앞으로 나오세요. 하나, 둘.
불을 만들어 보겠어.
바나나 냄새.
연기나, 연기나.
이 냄새는 군고구마 냄새? 네, 빨리 되고 있어. 빨리.
아.
오드리는 실패했어.
대낮에 이게 뭐 하는 건지.
발이 아리 되겠어. 오드리는 실패.
아빠 떨어지겠어.
개구리.
계곡, 계곡. 무슨 계곡? 야, 너 양말 신었잖아.
양말 벗어.
양말 벗어, 물에 가고.
그래, 너도 벗어.
소윤 씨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올리고 있어.
도미노 올리는 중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소은 씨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세팅이요.
무슨 세팅하는 중이에요?
나무로 세팅만
우와, 그렇게 많이 쌓아요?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요?
할 거예요.
다 쓸 거라고요?
근데 이거
쏟아질 것 같아요. 자, 이제 충분합니다. 자, 완성! 예!
전화 그만 줘.
다 나오는 것 같지? 동영상이 손 앉아봐. 다리 아프지? 그렇게 하고 있으면.
뭐하냐? 빨리 옆에 앉아봐. 공기로 해. 손아. 어이? 얼굴에 짜장 짜장 안녕. 캠핑 여기. 이건 뭐예요?
아까 저기서 나온.
포즈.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뿌이. 됐다. 만족.
문제는 무겁다는 사실. 문제는 무겁다는. 얘 먹어도 되겠는데?
너네 왜 안 해?
이거
아, 아프다.
하필이면 둥지를 같았어.
아이씨, 안 아팠어. 나도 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추우니까 짐 치워줘. 여기서는 아파트 가니까 더 점프 더 세게 뛰어도 그래. 고양이 하자, 고양이. 위하여 이 샴페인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둥이다.
찍고 있는 거 맞아?
응, 동영상.
하나, 둘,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이제 나온다.
우와! <laughs>
여보, 한잔 드릴게요.